오늘은 수능 특강 영어 독해 연습 101페이지 12번 글의 순서 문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수능 특강에서 눈여겨보고 있는 지문들을 가져오고 있는데요. 그 지문들이 특징이 있어요. 바로 수능의 신유형과 조금 연관이 있어 보이는 것들인데요. 예전에 수능 절대평가가 시행되고 1등급의 비율이 매년 다를 때 그때에는 약간 전형적인 수능 지문들의 특징이 딱 정해져 있었어요. 논지를 한번 제시해주고 중간에 한 번 더 반복하고 마지막에 더 자세히 반복하는 이런 틀에서 벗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정답을 고를 때 앞에 조금 읽고 중간에 한번 읽고 끝에 읽은 다음에 머릿속에서 빠르게 그걸 처리해서 비슷한 문장을 또 선택지에서 고른다면 정답을 고르기가 어렵지 않았어요. 그리고 순서 문제 같은 경우에도 기능어 같은 거, 예를 들어 뭐 대명사라든가 같은 단어에 정관사가 붙는다든가, 그럴 때는 부정관사가 붙어 있는 게 먼저고 정관사가 붙어 있는 게 나중이고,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힌트를 얻어서 딱딱딱 배열하면 그게 정답인 경우가 많았는데요. 정답 시비 논란이 생기고 또 1등급 비율이 줄어들었다고 하는 그 해의 수능 문제나 모의평가의 문제를 보면요. 그 유형에서 벗어나서 약간 새로운 방식으로 글을 전개하고 있어요. 논지를 그냥 어구로 주는 게 아니라 어떤 실험을 과정부터 결과까지 자세히 묘사해주고 아니면 어떠한 현상을 예시를 들어서 꼼꼼하게 묘사해준 다음에 그 과정이나 묘사된 것을 한 문장으로 설명할 수 있는 거, 그거를 제목으로 딱 알맞는 뚜껑을 고르는 것처럼 그런 정답을 고르도록 유도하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그래서 그냥 약간 반복되는 어구를 고르면 맞다 이런 데서 벗어나서 진짜 이 실험이 의도하고자 하는 게 뭔지, 이 실험으로 증명하고자 하는 게 뭔지, 그리고 이러한 현상의 본질이 뭔지를 좀 읽고 이해해야 풀 수 있는 문제들로 변하고 있어요. 그 말인즉슨 우리가 지문을 꼼꼼하게 다 읽어야 할 필요가 생겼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모든 지문을 그렇게 다 꼼꼼하게 읽어야 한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닙니다. 쉽게 나온, 원래 나오던 그런 유형의 경우에는 그렇게 푸시고요. 그런데 그런 것이 아니게 나왔을 때는 시간을 투자해서 조금 더 읽을 수 있는 여유를 기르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건 어떻게 할 수 있냐면요. 기초 체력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스케이트 선수, 피겨 스케이팅 선수를 예를 들면 어떤 프로그램 내에서 어떤 기술을, 일련의 기술들을 딱딱딱 해내서 그 점수를 다 합산해서 점수를 받잖아요. 그런데 그 선수의 호흡이 가쁘고 체력이 떨어지면 점프 실수를 해서 넘어진다거나 해서 감점이 발생해요. 그런데 선수의 기초 체력이 좋고 원래 운동선수로서의 기본을 잘 갖췄을 때는 모든 그 점프를 다 해내곤 하죠. 그리고 심지어 그 선수가 원래 기량이 굉장히 뛰어날 경우에는 중간에 실수가 있었다 하더라도 마지막에 재량으로 점프를 한 번 더 넣어서 점수를 완성시키기도 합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여러분이 시험의 난이도에 상관없이 1등급을 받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좀 더 영어의 기초 체력, 문장을 꼼꼼히 읽는데도 힘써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제시문부터 읽어볼게요. When computers process in time, we typically want them to also work in real time. 컴퓨터가 어떤 파일을 처리한다면요. In time, 시간 내, 제때에 그 파일을 처리한다면 우리는 보통은 원합니다. 컴퓨터들이 실시간으로 작동하는 것 또한 원합니다. 그러니까 제때에 실시간으로 이렇게 돼 있네요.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if you set up a microphone with a reverb effect for a performance, you would like it to work both in time and in real time. 만약 당신이 에코 효과를 가진 마이크, 여기 나와 있어요. 에코 효과. 에코 효과를 가진 마이크 한 대를 설치한다면요. 공연을 위해서요. 공연을 위해서 마이크 한 대를 설치한다면요. 당신은 그 마이크가 작동하기를 원할 것입니다. Both in time and real time. 제때의 실시간으로요. 제때의 실시간으로 작동하기를 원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ABC 쭉 읽어보고 나서 이건 배열해 주셔야 돼요. 전형적인 문제 풀이 방식이라면 여기 퍼포머가 나왔기 때문에 for a performance가 나왔기 때문에 for a performer 이렇게 막 가야 될 수도 있고 여기는 however가 나와서 바로 however가 나오긴 좀 그렇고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일단 A를 읽어보시면 If you the computer can process a 3-minute sound file in 7 seconds, it is necessary to wait 3 minutes to finish its processing. 만약 컴퓨터가 처리해낼 수 있다면요. 3분 분량의 소리 파일을 7초 내에 처리해낼 수 있다면요. 그러면은 이거는 제때보다 더 빠른 경우네요. 더 빠른.
그러면은 it은 가주어, to는 진주어네요. 3분을 기다리는 것이 불필요합니다. 그것을 처리 과정 모두를 끝내기 위해서요. You may also happen to have a computationally heavy reverb model that runs slower than real time. 게다가 그에 덧붙여서요. 또한 당신은 우연히 가지고 있을지도 몰라요. 계산적으로 아니면 컴퓨터 작동 방식이 더 복잡한 그런 음향 효과 모델을요. 실시간보다 더 느리게 작동하는 모델을요. 그럼 여기는 1번은 아니고 1번은 오히려 처리 속도보다 더 빠르고 그리고 2번 real time은 그거보다 더 느린 그런 경우네요. For a producer, 여기는 프로듀서의 입장이네요. 프로듀서의 입장에서 어떤 프로듀서요? 스튜디오 안에서 작업하는 프로듀서의 입장에서요. it은 가주어, 또 여긴 진주어예요. 그 과정이 실시간으로 진행되는지 아닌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빨라도 되고 느려도 되고 실시간으로 되는지 안 되는지 두 가지가 중요하지 않대요. 자, B를 읽어보면 However, if you just want to add reverb to a pre-recorded song, it does not matter when or how fast it happens. You may probably prefer that the computer does the processing faster than real time. 그러나 만약에 당신이 어떤 이미 녹음된 파일에다가 음향 효과를 더하는 것을 원한다면요. 여긴 가주어고 또 여기 진주어네요. 언제 혹은 얼마나 빠르게 그 음향 효과가 발생하는지는 상관이 없을 수 있습니다. 1번도 상관없고 2번도 상관없대요. 당신은 아마 그저 선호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컴퓨터가 그 처리를 실시간보다 그냥 빠르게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무조건 빠른 게 좋다. 무조건 빠른 게 좋다. 그러나 C에 for a performer on stage. 그러나 무대 위의 공연자라면요. There is no other option than running in real-time mode. 이 사람한테는 뭐가 필요하대요? 실시간으로 음향 효과가 나타나는 것 외에는 다른 옵션이 없대요. 무조건 실시간이 중요하다. The concert is happening in the now, hence the tools you used need to run both in time and in real time. 그래서 사용되는 그런 도구들은요, 작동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때 실시간 1번, 2번 모두를요. 그래서 이 글의 구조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자, 제때에 실시간 둘 다를 만족하는 거. 제때에 실시간 두 개 다를 만족시켜야 하는 공연자의 입장입니다. 근데 그 중간에 다른 경우가 나온 거예요. 빠를수록 좋아요. 빠를수록 좋아요. 그리고 빠를수록 좋은데 그럼 어떻게 돼요? 3분짜리를 7초 안에 할 수 있다면 기다릴 필요가 없이 엄청 좋아요. 그래서 B, 빠를수록 좋은 경우, A에서 처음 시작은 빠를수록 좋은 경우, 기다릴 필요가 없는 경우. 그리고 뒷부분, A의 뒷부분으로 가면요. 프로듀서의 입장에서는 사실 그냥 빠를수록 좋고 빠르든 느리든 별 상관없어요. 그렇지만 반대로 공연자의 입장에서는 제때에 실시간 두 가지 모두를 충족하는 것밖에 없다. 글의 구조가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수미상관으로요. 자, 음향 효과가 제때에 실시간으로 작동해야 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그런데 어떤 경우는 더 빠른 것만을 원할 수도 있어요. 빠르면 기다릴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그냥 작업실 안에서 사용하는 프로듀서의 경우에는 빠르든 느리든 실시간이든 아니든 상관이 없어요. 그렇지만 무대 위의 공연자에게는 제때에 실시간 두 개 말고는 옵션이 없습니다. 이게 꼭 필수적이랍니다. 이런 방식으로 전개되는 글이었습니다. 여러분, 좀 저는 이게 문제를 막상 맞닥뜨리면 굉장히 이게 소재가 뭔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는지 어려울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좀 많은 여유를 가지고 푸셔야 합니다. 그걸 위해서 더 꼼꼼하게 구문 분석에 신경 써주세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